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즈니스 프랑스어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비즈니스 프랑스어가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프랑스어를 쓰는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프랑스 회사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또 그뿐만 아니라 프랑스로 유학을 가서 거기서 취업을 하시려는 분들까지 이 실제로 실무적으로 사용하는 프랑스어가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요. 자, 우리 오늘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우리 비즈니스 프랑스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떤 수업으로 진행을 할 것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리엔테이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무에서 사용하는 프랑스어 완벽 대비 비즈니스 프랑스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중에 아, 기본적인 내가 회화는 할 줄 아는데 아, 실제로 회사에서 쓰는 것도 똑같을까? 같은 표현을 사용할까? 뭔가 업무적인 대화는 좀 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기본 회화하고 크게 다르진 않지만 우리가 회사에서만 사용하는 굉장히 독특한 표현들이 있고 회사에서만 만날 수 있는 어떤 회의라든지 그죠? 뭐 회식이라든지 이런 특별한 상황들이 있죠. 그런 상황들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들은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익혀 놓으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비즈니스 프랑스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실무에서 사용하는 프랑스어를 완벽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자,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직무나 면접, 프랑스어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좋은 강의가 될 거고요. 또 더불어서 수준 높은 프랑스어 표현들을 또 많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약간 양보하는 표현이죠. 뭐뭐 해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해서 조금 더 겸손하고 또 공손한 표현, 그리고 내가 뭔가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할 때 일반적인 회화가 아니라 조금 우리가 쉽게 말하는 고급진 표현들 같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하루에 삼십 분 쉽고 간단하게 배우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강의 목표를 보도록 할게요. 뭐예요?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직무 및 면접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다. 그렇죠? 우리가 면접용으로 또 불어를, 불어를 프랑스어나 이런 것들을 공부하시기도 하고 또 실제로 사-, 나의 상사나 또는 나의 동료가 프랑스 사람이라서 불어를 사용하면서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너무 망설이지 않고, 물론 모든 상황을 다 커버할 수 없겠지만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으로 꼭 가져가셔야 하는 표현들 제가 엄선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하시든 실제로 직무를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직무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유용한 수업이 될 겁니다. 그 다음 프랑스어로 회의 및 업무를 볼 수 있다. 마찬가지죠. 그죠? 프랑스어로 회의, 프랑스어로 회의 업무 전화, 그 다음에 이메일 쓰기, 업무 쓰기 그런 거, 이런 것들, 또 업무 대화 같은 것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일반 회화보다 수준 높은 표현을 익힐 수 있다. 그죠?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프랑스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일반적인 회화를 당연히 많이 쓰겠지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할 때는 아무래도 한국어로 우리가 얘기를 할 때도 조금 어, 표현들을 정제해서 사용을 하죠. 프랑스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럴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수준 높은 표현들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강의 대상은 누구에게 좋을까요? 첫 번째, 프랑스로 취업해서 떠나기 전에, 그죠? 내가 프랑스어로 면접을 준비해서 이제 막 프랑스로 이제 취업을 해서 떠나러 갈 거예요. 그런데 아, 막상 또 가려니까 가서 또 일반 회화 그냥 하면 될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하시기 전에 대비하는 느낌으로 한번 싹 듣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아직 취업 전에 내가 프랑스어를 사용해서 면접을 준비할 때 있죠. 회사 면접, 전화 면접, 뭐 스카이프를 사용하는 화상 면접 이런 것들 준비하실 때, 또 한국에 있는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직무 면접을 준비하실 때도 어, 관련된 표현들을 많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준 높은 회화 표현을 배우고 싶은 분들께도 안성맞춤인 강의가 되겠죠. 자, 그래서 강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기존에 여러분들께서 들으셨던 회화 구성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를 먼저 보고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화를 읽어요. 그날그날 주제에 따라 준비된 대화를 같이 한번 봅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중요하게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표현들, 그런 표현들만 쏙쏙 골라서 따로따로 표현을 익혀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복습을 안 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복습까지 하실 수 있도록 다시 보기를 통해서 한국어로 되어 있는 표현 여러분들이 불어로 한 번씩 말해보고 해서 아, 내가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라고 다시 한번 복습까지 해주시, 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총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목차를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비즈니스 프랑스어는 총 십오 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강부터 칠 강까지 어떤 주제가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인터뷰 약속 잡기예요. 인터뷰 약속을 잡고 찾아가는 거예요. 내가 현지에서 면접을 볼 때 찾아갔을 때 어, 저 면접 보러 왔는데요. 이런 얘기 어떻게 하는지 아주 시작부터 기본적인 것부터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립니다. 그 다음 면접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면접 일, 이, 삼 세 가지로 나누어 놨어요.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실 때 하셔야 되는 표현들이 있어요. 나를 어필하고, 그죠? 나의 경력을 얘기하고, 나의 전공을 이야기를 하고, 내가 왜 이 회사에서 일하고 싶고, 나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이고, 이거를 내가 한국말로는 준비를 하고 있지만 불어로 막상 준비, 준비를 하려고 하면 아, 이거 이 표현 써도 되나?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아주 포멀한 표현들 제가 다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면접 대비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자기소개하기, 두 번째 질의응답, 면접관과의 질의응답이 있겠죠? 그 다음에 마무리 어필하기, 나 어필도 할 줄 알아야 면접이 성공적으로 끝나겠죠. 그래서 세 가지, 이 강, 삼 강, 사 강에서는 우리 면접을 총망라해서 배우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오 강은 의견 피력하기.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면 나의 의견을 피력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죠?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 난 동의합니다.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의견 주장하고 반박하는 표현들.
그 다음 회의하기 one, two 나누어져 있어요. 회의 때 사용하는 다양한 표현이에요. 우리가 불어로 회의를 하게 될 때 실제로 어떤 표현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지, 회의의 안건은 무엇이고 누가 출석했고, 그죠? 주제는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개괄적인 표현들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 강부터 칠 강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뒤에 있는 목차 한번 팔 강부터 십오 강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팔 강부터 십오 강까지는 아까 앞에 일 강부터 칠 강까지는 약간 기본이죠. 기초. 그다음 팔 강부터 십오 강까지는 이제 응용 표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배웅 영접하기예요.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어, 이 회사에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그 관련 직무를 일을 하게 되면 외국 손님을 만나게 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그래서 이 외국 손님을 만날 때 우리가 공항으로 영접을 가기도 하고 또 배웅을 가기도 하죠. 자, 그럴 때 사용하는 표현, 약간 우리가 딱 그 상황이 닥치면 어, au revoir 이렇게만 하긴 너무 어색하잖아요. 그죠? 이런 그 다양한 표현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비즈니스 콜 같은 경우도 one, two, three 세 가지가 나와져 있어요. 아까 회의하고 큰 차이가 없긴 하지만 비즈니스 콜, 업무 대화, 업무 전화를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표현을 사용을 하시, 하셔야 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그다음에 뭐 관련된 전화, 뭐 화상회의나 전화회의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대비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미팅 일정을 잡는 것과 확인, 그다음 돌발 상황에 대처를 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회의 후에 내용을 한 번 더 요약을 해주는 거, 이런 것들 관련된 표현들 익혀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십이 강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표현을 배웠기 때문에 약간 쉬어가는 의미에서 사내 대화하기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직장 동료와 대화하기라고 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회화의 수순이에요. 약간 쉬어가는 타임으로 일반적인 회화인데, 실제로 우리가 직장에서는 또 어떤 누군가 직장 동료나, 그쵸, 취업이나 뭐 신입사원이나 이런 표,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자, 그런 주제로 어떻게 대화를 하는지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강부터 십오 강까지는 정말 완전한 응용 표현이에요. 건배 제의하기, 연사 소개하기, 내 경력 소개하기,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건배 제의하기 같은 경우는 회식, 그 프랑스는 회식은 없지만 우리나라는 회식이 있고, 회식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동료들 간의 식사 정도는 있고요. 또 뭐 연말이나 연초에 파티 같은 게 또 프랑스에서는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뭐, 아, 올 한해 정말 잘해봅시다 이렇게 꼭 건배를 하죠. 프랑스도 언제나 건배사를 합니다. 자, 그럴 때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건배사를 하시게 될 때를 또 대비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연사 소개하기. 만약에 우리 회사에서 세미나를 연다 또는 외국 손님이 왔다. 그럼 내가 이 사람을 우리 직장 동료들에게 소개를 한번 쫙 해줘야 되겠죠. 이 사람의 일대기, 그러니까 사람을 소개할 때는 어떤 표현을 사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강은요, 내 경력 소개하기예요. 자, 내 경력 소개하기는 아까 면접에서 내 경력을 소개하는 게 있었는데요. 그것 말고 내가 이제 조금 더, 그건 면접은 일 대일이나 일 대다죠. 그렇지 않고 내가 일 대 다수, 굉장히 많은 사람들, 열 명 이상의 사람들 앞에 마이크를 쓰고 나의 경력을 소개를 하는 경우에 어떤 표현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관련된 표현을 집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 강부터 십오 강까지는 약간 응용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특별한, 특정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쓰는지 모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 아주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시면서 아, 비즈니스 프랑스어 진짜 나한테 도움 많이 되겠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꼭 필요한 그런 상황들만 엄선해서 골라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 실무 또는 면접, 그다음에 해외 취업 같은 것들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비즈니스 프랑스어를 통해서 완벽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리엔테이션 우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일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À bientôt!